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비트코인이 25.2K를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24K까지 빠진 상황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 요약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이 박스권 유지 관점은 아직 그대로고요. 거래량 터진 박스권 관점은 유지는 그대로인데 결국 여기서 못 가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관점을 공유를 드렸죠. 그래서 못 가면은 거래량 터지 못 갔으니까 조정 파동. 그래서 카운팅을 하게 되면 이게 1파다. 지금 1, 2, 3, 4, 5의 1파가 됐고요. 이 1파동을 조정을 오겠죠. 어떻게 올지 모르겠지만 한 이 정도 박스권 구간까지 한 번 더 빼고 이 채널을 깬 다음에 그리고 나서 3파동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지금은 이렇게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여기서 이제는 파동이 다 나왔다라는 관점을 보고 있었고요. 파동 관점으로 보면은 뭐 ABC 수 있는데 현재까지 그냥 임펄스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번 더 왔죠. 살짝 넘어간 거래소도 있고 넘어가지 않은 거래소도 있는데 넘어간 거래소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5파동으로 마무리로 지금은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 상태에서 어쨌든 여기서의 숏 관점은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 드렸던 관점방의 내용을 먼저 보면서 설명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봉상에 하락 divergence가 있었죠. 이거 핸드폰으로 일단은 공유를 드렸었고, 일단 뚫었을 경우는 저는 비트보단 alt를 들어갈 생각이었습니다. 결국은 계속 뚫지 못하고 비비다가 diver confirm은 나 있는 상태에서 계속 뚫지는 못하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이더리움 채널이 일단 깔끔하게 나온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실시간으로 고점을 넘긴 거래소도 있고 넘기지 못한 거래소도 있어서 넘어갔으면 5파동이 나와서 마지막 5파동에 5개 파동이 나온 거고, 아닌 경우는 뭐 ABC에 그 다음에 하락 파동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이 오히려 더 파동 카운팅이랑 채널이나 이런 것들이 더 깔끔하게 나와서 이더리움으로 일단 시나리오를 더 먼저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 같은 경우는 이 채널을 일단 뚫고 내려오는 하락 조정 파동이 있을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을 봤을 때 이더리움이 조금 더 파동 카운팅이 명확하긴 하지만 이전 저점을 비트코인은 뚫고 내려갔다가 이제 상승이 시작됐는데 이더리움은 아니죠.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서 이어지는 파동이었어 가지고 이더리움을 메인으로 보진 않겠지만 이 흐름, 여기서부터 시작된 흐름은 같이 볼 것 같아요. 흐름이 더 지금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은 당연히 메인으로 흐름을 가져가고 이 조정의 흐름은 좀 이더리움이랑 같이 보면서 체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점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20 매물대 22에서 21 사이겠죠. 이 매물대 사이를 지켜주냐 못 지켜주냐에 따라서 여기서 변곡점이 나와서 26K 넘어가는 이 매물대까지 30K까지 가는 파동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를 다시 내려올지. 근데 아직까지는 이 골판, 이 박스권을 아직까지는 깨지 않는다라는 저는 관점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깊게 내려오더라도 한 이 정도 21, 20.5 이 안에서는 지지를 받고 가는 흐름을 아직까지는 시나리오 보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이때 왔을 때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전까지는 여기 25.2를 넘어가지 않으면 계속 숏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 모든 실시간 차트 분석은 관점방에 공유를 드립니다. 관점방 신청은 여기 오픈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자유롭게 소통하는 공부방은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쪽 클릭해 주시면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